아, 이거 봐. 물 타지면 더 빠진다니까. 아, 이럴 때는 그냥 잠들었어가지고 못 봤어야 되는데 이 차트를. 아, 씨발 망했다.
축하드립니다.
25.4.
와, 고객님 너무 부럽다.
씨발 오늘의 운세 네 글자 이건데 족같네. 안절부절이네. 아, 금전상의 일에 작은 행운이 따르는 날이니 기대를 갖고 투자나 소비에 어? 조금 모험성이 강한 일에 투자해도 나쁘지 않으나 실패할 경우 다시 회복하기 힘들 정도의 큰 금액을 투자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야, 풀베팅하지 말라네. 풀베팅하면은 청산당한다네. 어, 내가 왜 롱을 탔지? 진짜 대가리 빠가살인가? 와. 지금 어중간한 자리에서 내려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으니까 거래량이 없는 거거든요. 아싸리 한번 팍 죽이고 청산 안 당한다는 전제하에 팍 죽이고 올려야 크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방송 준비할 때 7400이고 방송 켰을 때 7200이었는데 씻는 동안 200 떨어져서 그때 그냥 익절할 것을. 아, 비트 빠지네 씨발. 그냥 26.9 찍어라 그냥. 어? 아니 찍어 그냥. 눈치 그만 보고 짜증나 죽겠으니까. 아, 진짜 찍네. 와, 씨발. 이제 그만, 이제 그만. 반등 나와야지 이제. 아, 됐어 이제. 찍었으니까 그만해. 그만해. 아, 찍었으니까 그만해. 이제 그만해. 그만해. 이제 반등해 다시. 그만, 그만. 그만해. 그만. 반등 나오라고 26 찍으라는 거지 내려가라고 찍으라는 게 아니야. 그만. 자리 이런 좆됐네. 아, 심장, 아. 아, 이 새끼들 자꾸 물 타라고 찐반 준다고 반등 준다고 물 타라고 나 꼬시는 것 같네. 물 타면 쫙 빠질 것 같아 한 번에. 아, 나스닥 왜 저래 또. 아, 나 잠깐만 나스닥, 야 잠깐만 나스닥 빠졌을 때 팔자 그냥. 야, 이거 좋아해야 되냐 나스닥? 마이너스 410만원에서 380만원 됐네. 일단 여기서 팔게요. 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이제 되네 씨발. 그래, 일단 나스닥 정리 끝냈어요. 아, 떨어지네. 아, 좀만 이따 정리할걸. 아, 바로 빠지네. 에라이 씨. 일단 여기에서 더 이상 안 빠지고 있거든요. 더 이상 안 빠지기 때문에 5개만 물타겠습니다. 내가 있는 이 곳 자체가 거의 가자지구다 지금 씨부레. 어? 아, 씨발 물 타져도 안 돼. 아, 이거 봐. 물 타지면 더 빠진다니까. 아, 이럴 때는 그냥 잠들었어가지고 못 봤어야 되는데 이 차트를. 아, 씨발 망했다.
아, 이거 반등 안 나오면, 아, 물 괜히 탔다. 아, 물만 안 탔어도 씨발. 아, 오늘 물을 타지 말았어야 되는데, 상황 보고 물 탔어야 되는데 왜 내가 10개를 더 물 타가지고 이런 병신짓. 욕심만 그득그득 해가지고 물을 왜 빠고 자빠지까지까 진짜 씨발. 이게 무슨 빌어먹을 개 씨부랄 개좆 같은 일이에요. 이번 거 진짜 탈출 못하면은 그냥 저 죽을 거예요. 드디어 비트코인 깨달아가지고 돈 따는 법 알았다고 생각했는데 씨발 바로 무너지네. 저 개좆 같은 거 진짜로. 나 진짜 이번에 못 살아서 나가잖아. 앞으로는 그냥 씨부랄 거 매매에 공부도 없고 매매에 뭐 정석도 없어 씨. 그냥 될놈 대리야 이 바닥은. 잠깐만요. 지금 씨발 어떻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 그냥, 아, 이거 나가야겠다 그냥. 아, 씨. 아, 아닌가? 아닌가? 반등 나오나? 잠깐만. 아, 뭐가 맞냐? 아, 잠깐만. 아, 나 지금 말하느라고 몰랐는데 잠깐만. 아, 이거 그냥 여기서 그냥, 아, 포기하는 게 맞나?
이 새끼 그때부터 패티시 있어서.
아, 근데 다시 말아 올리면, 아니 왜 생각보다 안 떨어지잖아. 아니 발표는 숏으로 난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안 빠지는데? 다시 반등하는데? 잠깐만. 이거 한번 이거 방향, 아, 근데 방향이라도 위로 맞았어야 되는데. 아, 씨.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그냥 이거 포기해야 되냐 여기서? 그만해. 아, 씨. 아, 근데 나스닥이 이렇게 많이 빠져도 15,400인 거 보면은 이거 절대 지금 죽는, 잠깐만 말아 올리는데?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마지막으로 숏 다 죽이고 난 다음에 이제 제대로 된 롱이냐? 야, 이제 죽일 거 다 죽였고 악재 다 털었고 끝났으니까 빅 롱으로 숏 다 죽이기? 설마, 아, 제발 진짜 한 번만요, 제발. 아, 진짜 착하게 살게요. 진짜로 제발 부탁드립니다. 아, 치킨도 뿌릴게요. 휴방도 일주일에 2번 이상 안 할게요. 제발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한 번만 고쳐주세요. 고쳐주면 진짜 다시는 안 갑죽거리게 하제발. 제발 디커플링, 제발. 제발 디커플링 부탁드립니다. 진짜 열심히 살겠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진짜 진짜 나쁜 짓 안 하고 쓰레기도 안 버리고 침도 안 뱉을게요. 아, 제발 한 번만요. 씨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시면 열심히 살게요. 아, 제발. 아, 제발 디커플링 제발. 아, 제발 디커플링 제발. 아, 제발 디커플링 제발. 아, 제발. 아, 나스닥 계속 빠진다, 씨발.
아, 씨, 올린 거 다 뺐어. 씨. 아, 씨발 망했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그냥 아까 말아 올렸을 때 팔걸.
축하드립니다.
25.4.
아, 고객님 너무 부럽다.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형들아. 다시 말아 올릴 때까지 기다려야 돼. 청산가 일단 1.2K 남아가지고 견딜만은 하거든요. 청산은 안 당해요. 적어도 청산은 안 당하는데 이거 맞냐 지금 견디는 거. 아니면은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고 5천만 원만 살린 다음에 그냥 다음 주부터 다시 열심히 한다는 생각이 하고 그냥 참아야 되냐. 와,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거 뭐가 맞아. 잠깐만. 아, 또 빠지네 씨. 아, 말만 하면 빠져. 아, 아니 씨발 전문가 코스프레하고 아가리만 털면 빼네 이 개새끼들이 진짜. 적당히 해야지. 아니 취존만큼 올려놓고 내려올 때 존나 편안하게 그냥 스케이트 보드 타고 내려오네. 아, 왜 그러는데. 아, 그냥 진짜 형들아 지금 어떤 기분인지 알아? 그냥 술이고 나발이고 지랄이고 그냥 수면제 한 3알 먹고 그냥 진짜 30분 이내에 잠들어서 내일 아침에 깨고 싶다. 와. 좀 그리고 요즘에 진짜 수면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스트레스 때문에 머리가 진짜 터질 것 같아 진짜. 예, 오늘 좀 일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